자, 그래서 789번부터 한번 해보자. 자, 7899요. 좋아요. 여기서부터 한번 진행해 봅시다. 789 보자. 자, 일단은 도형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도 이제 우리 학생들 지켜보면은 되게 그냥 아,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진다라는 거야. 이것저것 쓰다가 잘 못하면서. 그러더라도 중요한 거는 정말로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 두 개만 내가 적절하게 어떻게든 쓰겠고, 해당하는 주어진 각이 특수각이 나오면 뭐 1대 2대 루트 3, 1대 1대 루트 이런 것들을 막 적극적으로 쓰겠다라고 좀 생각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가보자. 자, 오른쪽은 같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와 BCD가 있는데 ABC는 여기가 뭐래? 직각이다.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나왔는데 직각이다 나왔어. 아, 이 빗변이 이 원에 뭐가 된다라는 사실이야? 지름이 된다 정도는 당연히 바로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봤더니 여기 6루트 2고 6루트 1에 그러면 당연히 요 길이는 총 얼마가 되는 거야? 12가 되는 정도. 즉 외접원의 반지름은 6이 된다 정도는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정보가 되겠다. 그랬더니 뭐가 나왔냐면 여기 각이 몇 도래요? 60도일 때 우리 누구 길이 구하래? 여기 길이 구하래. 그러면 여기 직각이고 60, 여기 직각이 60도니까 여기는 누가 봐도 30도야. 뭐야? 결국 이 삼각형에도 얘가 외접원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곧바로 무슨 법칙으로 구할 수가 있다? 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가 있죠? 사인 세타분의 CD가 그대로 몇 R? 2R. 그래서 12가 된다라고 바로 구할 수가 있는 문제다. 맞죠? 그래서 요거는 요 정도만 쓸게요. 그래서 바로 구할 수가 있었던 문제. 자, 그 다음에 792번도 해보자. 792번. 자, 792번도 되게 이제 유명한 문제 중에 하나야. 나중에 이 문제를 변형해서 실제로 수능 예시문항에 조금 고난이도로 나온 적이 있었거든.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사각형 ABCD에 ABD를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이래. 뭐라고요? ABD를 지나는 원의 반지름 길이가 3이다. 즉, 요놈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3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BCD를 지나는 원의 요놈의 반지름은 6일 때요. sin A와 sin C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해당하는 요 변 하나가 공통이다가 포인트야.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얘기야? 아, sin A와 sin C에 대한 마주보는 변이 BD가 되는 얘가 공통이잖아. 됐니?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냥 사인 법칙 때리고요. 이쪽에서 사인 법칙 때려보라는 거야. 즉, 그러면 sin A분의 우리는 BD는 뭐가 되겠다? 2R인데 이 원의 반지름은 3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다? 6이 되겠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 여기는 sin C분의 BD는 얘도 2R인데 얼마가 될 거야? 큰 거니까 12가 될 거다라는 거야. 뭐야? 끝났죠? 해당하는 지금 뭐가 똑같다? BD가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도 저거분의 저거니까 그냥 sin A라고 정리할게. 그러면 sin A는 6분의 BD, sin C는 12분의 BD. 아, 그래서 두 개를 이제 뭐 하란다? 나누란다. 그래서 여기다가 sin A 적어주시고요. 여기가 6분의 BD를 딱 적으면 끝나겠죠? 그래서 요거 지워지면서 6분의 12, 그래서 2가 되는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공통변에 대해서 우리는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는 거고, 해당하는 마주보는 사인 나왔으니까 사인 법칙 써보겠다. 이제 계속 얘기하는 건 사인 법칙이 되게 낯설어요. 일단은 무조건 변 하나 나오고 마주보는 각 나오면 사인 법칙을 쓰려고 노력을 해봐. 소연이도 그렇고 오늘은 책들이 소연이 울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797로 가봅시다. 797. 자, 797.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 했죠. 선생님이 사인 법칙을 활용해서 사인 B는 누구 B랑 똑같다? 변의 길이 B랑 똑같다라는 거 기억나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저놈을 가지고 이걸 구할 건데 뭘 구하겠냐? 일단은 삼각형 나왔다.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많이 익숙했죠? 삼각형 나온다는 건 뭐야? 세 각의 합이 얼마가 되겠다? 180도 파이가 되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저기에 A 더하기 B 자리에 파이마 C, B 더하기 C 자리에 파이마 A, C 더하기 A 자리에 파이마 B를 넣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여기다가 파이마 C 넣으면 이한다 한 번 더 기회다. 자, 사인 파이마 C 뭐야? 너 쉬는 시간에 나랑 조금 있다가 각변환 외우자. 뭐야, 민채? 뭐야? 뭐야? 빨리 얘기해. 시간 없어. 하나, 둘, 너도 나와. 현수 뭐야? 그래, 사인 C죠, 그냥. 아니, 도대체 아직도 모르겠어요. 내가 얘기했죠. 전에도 무슨 얘기했어? 이거 시험 전날까지 못 외운 사람 있다고 했어, 분명히. 시험 전날까지도 이걸 못 외워서. 들었어? 시험 전날까지 못 외운다고?
시험 전날까 못 외우는 애들이 있어. 지금 극복해야 돼. 자, 그래서 제 사인 C고요. 그 다음은 사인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사인 B가 될 거라고. 그게 5대 4대 7이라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곧바로 뭐야? 얘 대 얘 대 얘는 누구의 비랑 똑같다? 변의 길이 비랑 똑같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얘가 5대 4대 7이 C 대 A 대 B가 된다라는 사실이 되는 거다. 자, 그럼 이제 쟤를 구하라고 원래는 얘가 5대 4대 7이니까 얘를 5K, 얘를 4K, 얘를 7K라고 두면 돼. 그런데 어차피 그렇게 둬봤자 저거 무조건 계산하면 K는 날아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그냥 5, 4, 7 넣어요. 그래서 A 자리에 4, C 자리에 5, 그리고 여기가 이거냐? 4의 제곱, 여기 7의 제곱 뭐 상관없겠죠? 그리고 5의 제곱 딱 넣으면 얘가 그냥 답이 된다. 원래는 5K, 4K, 7K라고 해서 넣어야겠지만 어차피 이거 곱하게 되면 K제곱 생기고 제곱하면 K제곱 생겨서 어차피 날아가는 연산이야. 그러니까 보통 비례식 세웠을 때 문제를 풀다가 보면 그냥 그 비례식 상수 두지 말고 그냥 숫자로 두고 안 풀린 문제 거의 없더라. 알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지난번에 좀 하는 것 같더니 너 깨달았다며, 아니야? 과거. 자, 그 다음에 800번 좀 별표 쳐놓고요. 꼭 기억해 주는 것 중 하나고, 이게 생각보다 이거를 매번 얘기해도 이거를 까먹어서 순간 당황하는 친구들이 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삼각형 결정 문제라 그래서 이런 걸 배웠죠. 사인이 나오면 사인 법칙 쓰고 코사인 나오면 코사인 법칙 쓰라 그랬어. 근데 생각해봐. 쟤를 진짜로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코사인 A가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제곱인데, 야, 얘를 제곱하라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코제곱 나오면 사제곱으로 무조건 바꿔주세요. 삼각형 결정에서. 그래서 우리는 맨 앞에 코제곱 A를 뭘로 바꿀 수가 있어? 1마 사제곱 A로 바꿔라. 무조건 이 생각을 들어가야 돼. 삼각형 결정에서 코제곱 나왔다. 1마 사제곱으로 바꿔라. 라는 생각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얘도 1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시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자, 숫자부터 정리하면 여기 플러스 1 마이너스 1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1하고 요 마이너스를 날라가고요. 남는 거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A와 더하기 사인 제곱 B와 더하기 사인 제곱의 C가 0이다. 이 정도가 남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사인 제곱 A는 하기 위해서 얘를 넘길 거고요. 넘기면 사인 제곱 A는 하고 얘가 지워질 거다. 자, 이제 요 정도만 봐도 무슨 삼각형인지 보여야 되는데 왜요? 이제 사인 B 자리에 뭘 넣을 거야? 2R분의 B 넣을 거고 얘 자리에 2R분의 C 넣을 거고 여기 자리에 2R분의 A 넣을 거니까 제곱하면은 4R제곱분의 B제곱 나올 거고요. 여기가 4R제곱분의 C제곱 나올 거고요. 맞죠? 여기가 4R제곱분의 뭐가 나올 거다? A제곱 나올 거니 결국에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나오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누가 직각이에요? 각 A가 직각인 삼각형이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꼭 기억하자. 코제곱 나오면 1마 4제곱으로 바꿔서 우리가 삼각형의 결정 문제를 사인 법칙으로 풀겠다라는 거야. 정말 자주 나오는데 순간순간 까먹어서 못 푸는 유형 중에 하나다. 거의 다 했죠? 800번이니까. 자, 그 다음에도 808번. 자, 808번 문제는 뭐 간단한 그냥 직육면체의 성질을 통해서 저거 세 변의 길이 그냥 구하라는 건데, 얘들아, 우리는 코사인 세타를 구한다라는 것은 내가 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알면 되거든. 그러니까 얘도 요것만 이으면 끝나는 문제죠. 그래서 정말 별게 아니라 CF, CH, FH만 구하면 우리 세 변 알면 코사인 법칙으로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잖아. 그냥 끝내는 문제야. 그래서 그냥 세 변의 길이 구하기 문제야. 당연히 여기는 3, 3이니까 이게 3루트 2가 되는 거고, 누가 봐도 이 길이는 여기가 6이랑 여기가 3이 되는 거니까 36 더하기 9가 되는 거니까 루트 45니까 여기도 3루트 5, 여기도 그러겠죠. 그래서 우리 다은인 것 같은데, 다은아, 네가 계산해. 이거는 너 아니야? 누구야? 네가 알아 그랬는데. 아는 맞는데 넌 아니었구나. 맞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별거 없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다. 그래서 법칙은 두 개밖에 없어요, 항상. 그 두 개를 적절하게 써보겠다. 자, 그 다음에 812번으로 또 넘어가 보자. 812번. 자, 812번. 자, 이것도 우리 아마 지난 시간에 하긴 했죠. 세 변의 길이 났을 때 최소각의 크기를 구하라. 최소각은 뭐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가장 뭐한 쪽? 짧은 쪽이니까 일단은 변의 길이를 구할 건데 는는 는 나왔죠. 우리 모두니까 보통 K라고 둬서 아, 우리는 2A-B는 2K, 2B-C는 3K, 그 다음에 4C-5A는 5K라고 둬서 결국에는 연립해서 A는 몇 K, B는 몇 K, C는 몇 K라고 두고 그럼 해당하는 몇 K, 몇 K 나오면 가장 짧은 변, 긴 변 나올 거니까 짧은 변에 마주보는 코사인 법칙 쓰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냥 요것만 조금 연립하면 될 것 같다. 한 방에 연립이 안 되나? 뭐 다 더하거나 이런 느낌으로 안 되나? 다 더하면은 뭐 그런 느낌이 안 되네. 어쩔 수 없이 두 개 두 개 연립을 가봅시다. 따라서 일단은 요거 두 개를 먼저 연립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두 배를 때려서 4a-2b는 4k가 되니까 두 개를 우리가 더해보자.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여기가 4a에 두 개를 더해서 마이너스 c는 여기가 7k가 될 거다. 아, 계속 잘못한 것 같은데 계속 할게요. 여기다 다시 4배를 때리자. 16a의 마이너스 4c는 28k가 되겠죠. 난 잘 못했어요. 자, 두 개를 더하면 될 거고요. 11a는 두 개를 더했으니까 33k가 나오니까 a는 몇 k가 되겠다? 3k가 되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 A가 당연히 3k니까 여기다가 쑥 집어넣으면 6k가 되니까 넘어가니까 4k가 될 거고 당연히 B가 이제 4k가 되니까 C는 몇 K가 되겠니? 5k가 되겠다 정도도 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짧은 변은 3K, 가장 긴 변은 5K니까 우리는 마주보는 각 누가 가장 작은 각이다? A각이 가장 작은 각이니까 코사인 A 구할 거고 K는 어차피 필요 없어요. 계산상. 어차피 구조상 지워지는 거니까. 따라서 코사인 A를 구하면 될 거고요. 우리 2BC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요거 구해주면 요게 내가 원하는 최소각이 되는 거다. 그래서 뭐 연립만 조금 해주면 충분히 구할 수가 있었다 문제죠. 자, 그 다음에 823번, 823번. 뭔가? 823. 자, 823번. 세 변의 길이가 9고 10이고 11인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 내접원의 반지름 small r, large R과 small r의 차를 구하라는 문제다. 자, 요거는 우리가 뭘 떠올려야 되냐면 일단은 세 변의 길이 9, 10, 11 나오면 우리 헤론의 공식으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헤론의 공식으로 구한 넓이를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 넓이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 주었을 때 넓이 공식이 있어서 그것들을 전부 다 연결하는 문제야. 그래서 우리 넓이 공식 3개 알았어야죠. 헤론, 내접원, 외접원. 요 세 개를 연결해주면 끝나는 문제가 되는 거다. 다 기억합니까? 헤론 공식부터 갑시다. 헤론은 small s를 구하고요. 2분의 세 변의 길이합을 구해주죠.
자, 그래서 여기가 2분의 얼마가 돼요? 총 30이 되니까 얘가 15가 될 거다. 따라서 얘는 루트에 뭐가 되겠니? 15, 그리고 15마 9, 그리고 15마 10, 여기가 15마 11이 되겠다. 이렇게 하나를 구할 수가 있고, 내접원 반지름 할 때 넓이 공식 뭡니까? 2분의 1 small r의 세 변의 길이야. 9 더하기 10 더하기 11이 되겠다. 이렇게 있고요. 내접원 반지름 할 때 넓이 공식 다들 기억합니까? 어쩌다 현수야. 외접원 반지름 할 때 삼각형 넓이 공식. 오, 그러네. 4분의. 그렇죠. A, B, C. 하, 이걸 외우고 있구나. 그래서 넓이 공식을 우리가 만약에 다 쓸 수 있다면 지금처럼 요거 같다, 요거 같다 해서 small r과 large R을 구하는 문제였어. 그래서 아마 우리 앞에 넓이 공식들이 있을 거야. 해당하는 내접원 주어졌을 때 넓이 공식, 외접원의 반지름 할 때 넓이 공식해서 우리는 그 넓이 공식만 내가 제대로 숙지했다면 이거 쓰겠다, 이거 쓰겠다로 구할 수가 있는 문제다. 계산은 조금 힘들어서 알았죠? 한 번만 봐줘. 알았죠? 봐줘. 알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문제다. 아무튼 좀 뭐 이게 우리가 당장 얘기했지만 이게 기말고사 범위다 보니까 계속 이 공식을 내가 외우라고 얘기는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구주배 모의고사가 삼각함수 쪽이니까 그때까지 좀 외워서 시험을 좀 잘 봤으면 한다, 이번에. 그래도 우리가 삼각함수 쪽은 지금 제대로 배우고 시험을 보는 거니까 이번에는 저번보다 훨씬 더 좀 잘 봤으면 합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825번 문제도 해볼게요. 자, 815번도 이런 얘기예요. 825번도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고요. BC를 1대 3으로 내분한 점 D인데 AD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야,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하는 거죠. 세 변의 길이 나오면 이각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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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일단 가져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1대 3이라며 그러면 딱 이 길이가 곧바로 나오는 거잖아요. 1대 3이니까 얘에다가 얼마 곱해야 돼? 4분의 1 곱하면 얘가 3이고 얘가 9다. 이거 나오잖아. 그런데 우리 목적이 뭐야? 이거 길이 구하래. 아, 무슨 생각하는 거야? 내가 코사인 법칙으로 코사인 B를 구하던가 코사인 C를 구해서 해당하는 두 변과 요 코사인으로 코사인 법칙으로 구해라. 아, 이쪽으로 구해야 된다. 그건 이제 너네 마음이 되는 거죠. 이쪽에 코사인 법칙으로 각을 구하던가 이쪽을 구하던가 거기는 너네 마음으로 해서 구해주면 되는 거다. 그래서 선생님 코사인 B 쪽으로 그대로 그냥 갈게요. 그래서 코사인 B를 구해보면 2, 8 곱하기 12에 그리고 64 더하기 그리고 144 마이너스 100이 될 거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 이제 뭘 구할 거라고? AD의 제곱을 구하겠다. 얘를 한 번 더 요쪽에 대한 코사인 법칙이요. 8의 제곱 64 더하기 9에다가 마이너스 2배 8 곱하기 3에 코사인 요놈. 그래서 요놈을 딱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위에 건 살짝 계산하자. 두 개가 만나면 얼마야? 44. 44를 더하면 108이 돼서 요렇게가 되겠다. 선생님 밑에 걸 일부러 계산하는 이유는 요거랑 좀 약분할 생각이었어. 따라서 요놈 날라가고요. 요놈 날라가서 4가 될 거고 여기 4를 날리게 되면 4, 2, 8, 4, 7에 28 이렇게 될 거다. 따라서 계산하게 되면 요게 73에서 27을 빼는 거니까 46인가요? 46. 숫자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서 답은 답 맞니? 이게 숫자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맞나? 맞아? 그래서 숫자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선생님 맞아? 답? 얘기해줘도 답 맞았네. 아, 틀렸구나. 미안해. 숫자가 좀 이상하지만 나도 이런 숫자 불안해. 하지만 맞겠지? 맞아? 몰라. 자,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해당하는 결국에 세 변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코사인 법칙으로 무조건 코사인 하나를 구할 수가 있고 목적이 A니까 변 두 개 코사인 법칙 쓰겠다라고 생각해서 풀어주는 문제다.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837번, 837. 자, 여기서부터 유형 up이네요. 837부터는 조금 어려웠었나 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높이가 9인 원기둥 모양의 물통이 있어요. 윗면에 원의 둘레 세 점 ABC를 잡아 삼각형을 만들었더니 C 길이가 5, A각이 70도, B각이 50도. 이때 물통의 부피를 구하라. 알겠지만 물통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뭐가 된다? 당연히 높이가 되니까 밑넓이 하나만 구하면 될 거고 밑넓이는 원의 반지름 하나 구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길이 5 나왔으니까 마주보는 각 알면 안 돼? 그런데 50도, 70도래. 그럼 당연히 나머지 각이 몇 도가 되는 겁니까? 60도가 되는 게 당연하겠죠? 자, 그럼 끝났죠? 사인 법칙 써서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면 끝. 사인 60도분의 얼마? 5가 얼마다? 2R이 될 테다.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얘가 2분의 루트 3이잖아. 그래서 루트 3분의 얼마? 12 2R이니까 여기가 지워져서 루트 3분의 5가 되겠다. 자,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파이 R제곱 3분의 25에다가 얼마 곱하라? 높이 그냥 9를 곱하는 문제였어. 뭔가 활용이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별거 아니죠? 해당하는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면 끝나는 문제였다. 자, 838, 838도 해보면 838.
자, 838도 뭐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아마 그러지 않아요. 이제 조금만 보면 결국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쓸 것 같은데, 자, 오른쪽 그림같이 여기가 30이고요. 올려다 본 각의 크기가 45도고요. 여기서는 15도일 때 이 건물의 뭘 구하라? 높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알겠지만 이미 어디까지 나냐면 여기까지는 우리가 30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우리의 목적은 얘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가 나왔냐면 코사인 15도 이런 것들이 나왔지. 맞죠? 그래서 우리는 뭔가 저런 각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볼 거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요 길이도 얼마라고 알아? 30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다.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이제 30이고 여기가 45도네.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가 45도가 되겠다라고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직각이잖아. 됐어요? 그리고 여기가까지 가보자. 그러면 여기가 직각 더하기 15도니까 105도라고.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150도라고 여기가 30도. 일단은 삼각형 문제가 나오면은 내가 삼각형에서 최대한 구할 수 있는 각이라던가 변의 길이를 최대한 뽑아놓고 문제를 풀겠다라고 노력을 해주는 게 기본이 되는 거야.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풀 거냐? 라고 봤더니, 아, 이렇게 풀게. 지금은 30도에 마주, 30도가 아니죠. 30이죠. 30에 마주보는 각이 30도가 있어. 그럼 우리가 어떤 변의 길이를 구해볼 거냐면, 요 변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선생님이. 선생님, 요 변의 길이 구하면 어떻게 하는데요? 야, 요 변의 길이 알면 되죠. 왜 여기가 45도니까 우리가 요 길이는 여기 길이 알면 1대1대 루트 2로서 곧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구하자. 근데 여기에 마주보는 각이 몇 대? 105도야. 또 105도의 사인을 어떻게 알아요? 했더니 방금 코사인 15도라는 정보를 통해서 사인 105도라는 것은 90 더하기 15도니까 걔가 코사인 15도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인 법칙 가볼게요. 사인의 30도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 얼마? 30은 나 어디 구할 거야? 여기 105도. 사인의 105도 분의 어디? 요 길이를 x라 둘게요. x. 그래서 저 x를 구하겠다. 그런데 사인 105도가 뭐라고요? 사인의 90 더하기 15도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돼? 코사인 15도가 된다. 라고 바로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끝났어요. x 구하면 얘 2분의 1이고요. 코사인 15도를 양변에 곱해주면 여기에 코사인 15도 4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2가 곱해지겠다. 자, 그러면 요거 놈이 살짝 지워지겠고 요 놈도 살짝 지워져서 얘가 15가 되니까 내가 구하려는 저 x 길이는 15에 루트 6 더하기 루트 2라고 구할 수가 있더라.
됐어요? 자, 이제 끝났어요. 우리 뭐예요? 그냥 한 방에 구하자는 거죠, 높이가. 결국에 여기 45, 45 그러면 여기니까 1대1대 루트니까 이 변의 길이는 이 변의 길이를 얼마로 나눠주면 돼? 루트 2로 나눠주면 되겠지. 따라서 건물의 높이 H라 그러면 얘는 얘를 다 루트 2로 나눈 거기 때문에 15에 얘 루트 2 나눠서 루트 3, 여기는 얼마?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높이를 구할 수가 있는 문제다. 그래서 15도가 나와서 조금 당황했겠지만 해당하는 저 90 더하기 15도의 사인 법칙이 90 더하기 15도 코사인으로 바뀌겠다는 생각을 좀 했으면 저런 식으로 사인 법칙 연결해서 저 x 길이 구하면서 풀 수가 있었을 거다. 조금은 어렵고 이거는 학교 내신에 나와도 되게 어려운 축에 오히려 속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사인 법칙들을 내가 각 찾아서 쓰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막상. 알았죠? 자, 그 다음에 840번 하고 841번 끝나네요. 시간 좀 남았네. 다행이네. 자, 그 다음에 840, 841번 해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10m만큼 떨어져 있는 두 지점 A, B에서 지면에 수직으로 세워진 가로등 D를 올라다 본 각의 크기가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45도야. 그랬을 때 D 지점에서 지면에 수직으로 내린 C 지점에 대하여 여기 각도는 30도일 때 가로등의 뭘 구하라는 거야? 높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자, 이 문제는 가로등의 높이 자체를 X라 두고 푸는 문제예요. 요 길이를 X라고 둬라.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할 수가 있냐면 여기가 지금 직각이고 여기가 45도니까 1대1대 루트 2에 의해서 요 길이도 곧바로 X라고 둘 수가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요쪽에 직각삼각형을 보면 얘가 30도니까 여기가 60도가 되기 때문에 해당하는 이 변의 길이는 x에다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래서 탄젠트 60도를 곱해서 얘가 돼서 루트 3을 곱한 루트 3 x가 되는 거다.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나왔고 각 하나 알고 있으니까 무슨 법칙 쓰면 끝? 코사인 법칙 쓰면 x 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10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3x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x 곱하기 루트 3x의 코사인 30도예요. 해서 x값을 구하는 문제였더라. 자, 그래서 뭐 계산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가 지워져서 마이너스 3x제곱이네. 에이, 뭐야. 그대로 얘가 x제곱만 남네. 그래서 얘가 10의 제곱이니까 x는 얼마다? 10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 문제다.
자, 마지막 하나 하고요. 알았죠? 수열로 넘어갑시다. 자, 마지막 문제는 이거 아마 중학교 때도 이 문제를 너네 풀었을 거예요. 알았죠? 이 문제는 실제로 중학교 때도 너네가 풀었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 자, 오른쪽 그림같이 모선의 길이가 지금 3이고요. 해당하는 지금 밑면의 반지름이 1인 원뿔이 있다. 모선 OB 위의 한 점 P에 대하여 PB 길이가 1일 때 원뿔의 옆면을 따라 두 점 A와 P를 잇는 선의 최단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다. 요놈의 최단 거리를 구하라. 이렇게 최단 거리 문제는, 원뿔 문제는 무조건 부채꼴로 펼쳐서 일직선 거리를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얘를 무조건 펼쳐서 부채꼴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줄 거고, 그러면 여기가 O고 여기가 A고 이 하나 여기가 B지? A예요. A랑 A랑 만나야죠. 자, B는 어디 있냐면 정확하게 반대쪽에 있어요. 그럼 저 반대쪽은 우리가 어디라 그러냐면 A와 A의 정확하게 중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에 B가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야. 내가 많이 실수해서 이 안에서 장난친 거야. 선생님 치고 많이 실수해요. A, B라고 풀고 한 적이 있거든. 웃겨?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 자, 그래서 많이 하는 실수야. 자, 그랬더니 P라는 건 어디 있냐면 B에서부터 1m만큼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1m만큼 떨어져 있는 여기에 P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원래가 옆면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의 최단 거리는 요쪽이든 여기든 여기서 일직선으로 간 이 거리를 뭐하라는 문제다? 구하라는 문제가 될 거고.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거 길이는 모선의 길이 얼마? 3이라고 알고 있고, 여기가 3이니까 여기는 2라고 알고 있으니까 야, 여기 각을 구해주면 끝나는 거다. 이 각은 당연히 전체 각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절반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전체 각을 구할 거고, 요 각 구하는 거 알죠? 요 호의 길이랑 이 원의 둘레가 같아지는 각을 구할 거니까 원의 둘레는 반지름 1이니까 2파이 r, 얘가 L은 R 세타 3 곱하기 세타다라고 두는 거죠. L은 R 세타. 따라서 세타는 3분의 2파이가 될 거고요. 120도가 될 거다. 그럼 이 각은 절반각이니까 몇 도가 돼요? 60도가 돼서 3이 60도로 AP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될 거다. 9 더하기 4에다가 마이너스 2배에 3 곱하기 2에 코사인 60도 정도로 해서 마지막에 루트를 씌워주면 만족하는 답이 나온다. 그 정도죠.